2016년 7월 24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지구는 하나님이 밟으시는 거룩하고 신성한 땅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과 생각대로 함부로 밟으면 안 됩니다. 과거에는 왕의 발등상을 잘못 밟아서 죽음에 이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땅을 가진 자들을 우러러봅니다. 땅은 능력 없이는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땅을 가지고자 사기를 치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땅을 가진 자들은 그 권세가 천년 만년 갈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 땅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은 영원하되 사람은 한 세대 후에 흙으로 돌아가게끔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땅의 주인이 될 수 없고 잠시 머물다 다음 땅으로 갈 뿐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삶을 잘못 사는 자들은 다음 땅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신광야에서 믿음을 세우지 못해 가나안으로 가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땅의 삶을 잘 살지 못하면 영의 땅을 밟을 수 없습니다. 건강한 아이를 낳은 여인은 이미 어미의 자격을 갖춘 여인입니다. 이와 같이 하늘의 뜻을 이루는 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자격을 갖춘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무나 이룰 수 없고 이룸에도 주인이 있습니다. 이렇듯 땅에도 주인이 있습니다. 이 땅을 밟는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어받아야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지구촌의 수많은 랍비들은 부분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지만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합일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하게 이어받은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정신을 이어받는 것은 하나님의 정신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신은 철야 기도와 금식으로 이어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진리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어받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은 이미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또 다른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성전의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심정을 헤아리지 않고 외식과 형식에 치중하여 자기 멋대로 드리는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지극정성으로 예배를 드렸으나 예수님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토록 아름답게 치장하고 정성 들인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명예와 권력을 가진 자들을 높게 보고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는 악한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화려한 겉모습으로 과도한 호의를 베푸는 자들 중에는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패망한 역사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곳이며 영의 것을 쫓는 자들이 인정받아야 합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생명을 사랑하는 자들을 크게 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집을 짓거나 묘지를 정할 때 명당을 찾습니다. 명당은 하늘의 기운이 임하는 곳입니다. 죄를 범한 가인이 하나님의 땅에서 쫓겨났듯이 마음을 잘못 먹으면 육은 이 땅을 밟아도 영은 하나님의 땅을 밟을 수 없습니다. 시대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은 최고의 명당입니다. 섭리산은 하나님이 밟고 계시며 진리가 선포되는 최고의 명당입니다. 한 주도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이 땅을 밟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